동해안의 해수욕장 수질 조사 결과 적합 판정이 나왔습니다. 경상북도 보건환경연구원은 경북 동해안에 있는 스물다섯 개 해수욕장을 대상으로 개장 전후의 수질을 다섯 개 항목으로 조사한 결과 모든 해수욕장이 적합 판정이 나왔다고 밝혔습니다. 해수욕장 수질 기준 운용 지침에 따라 부유물질, 화학적 산소 요구량 등 다섯 개 항목을 조사했습니다. 해수욕장 수질 조사 결과는 개별 조사 항목의 결과를 해당하는 점수로 환산하고 종합해 수질 상태를 적합과 관리 요망, 부적합 세 단계로 판정하는 것입니다. 오늘은 전국적으로 어제보다 더 덥겠습니다. 특히 대구와 울산 등 영남 곳곳에는 연일 삼십오 도를 웃도는 찜통더위가 이어지면서 폭염경보가 발효 중입니다. 주말인 내일도 무더위가 이어지다가 일요일에는 다시 장맛비가 전국적으로 확대되겠습니다. 이상으로 칠월 이십육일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